다음 차량으로는 임페리얼, 아 임페리얼이 아니라 임펠러. 요쪽 가격들을 이제 또 이제 앞에서 좀 대충 얘기는 안 했는데 보게 되면은 이제 기본 커트 선이 오십이네, 오십. 예, 이게 슬램밴이 가장 비싸고 그 다음으로는 예, 레트럭이고, 그 다음에 좀 전에 했던 미니시, 그 다음이 도미네이터, 그 다음에 임페일러, 그 다음이 글렌데일이고, 예, 역시 뭐 바이크는 예, 싸긴 싸죠. 하지만 이게 다 이제 조금 이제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이다 보니까 좀 어쩔 수 없기는 한데, 뭐 아무튼 요건 됐고, 이제 미리 보기를 보게 되면, 아 이게 그거였구나. 그거 약간 뭔가 얘였나? 도미네이터였나? 얘였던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글렌데일이었나? 아니, 에? 이거 뭔가 느낌 보고서 이거 뭔가 샌드킹이 잘못 왔나라고 딱 느꼈는데 뭐지 이거? 이거 거의 그거 저건데? 뭐 아무튼 그 앞에 영상에서 봤을 때 그거 같은 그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뭐 아무튼 이거 넘기고, 요거는 조금 디자인이 조금 그냥 그렇긴 한데 깔끔하긴 한데 이게 그냥 요거 나이트메어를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요 차량 이거 보고 나서 딱 생각난 게 통크, 예, 커스텀 통크였나? 이쪽이 아니라, 예, 이거 페이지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긴 없는데? 매니즈 기본 차량 맞나? 이름 통크였나? 아, 팩션이었나? 정확히 그 이름이, 아, 이름이 아니라 뭐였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아, 이거네요. 이거 맞네요. 통크가 아니라 이거구나. 월드 팩션. 이게 이제 커스텀 개조를 하게 되면 거의 예, 이렇게 돼가지고 뭔가 좀 차량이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월드, 월라드 팩션. 우리 월라드 차량은 이거 말고 없나? 예. 여기서 그냥 일반 차량 같은데 뭔가 이제 바퀴가 너무 커지니까 뭔가 조금 예, 달라지기도 하고, 아마 그거에 맞춰서 차체도, 어, 예, 좀 바뀐 것 같기는 한데, 뭐 당연히 바뀌어야 한 건 맞긴 하겠는데 거의 뭐 요, 요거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일단은 차를 타고
I like to have a heart attack.
¡Te pasas de verga!
Pinche way, that sucks, man.
Shit! Whoa! Shit! Damn!
이제 공과금이, 예, 뭐 늘어나는 일뿐이긴 하죠 지금. 그러고 보니 그 이번 이게 지티에이가 이게 업데이트가 역시 예, 똑같이 십이 일? 아, 십이 일이라고 해야 되나? 맞나? 아, 맞구나. 그 원래 업데이트 하던 그 막 여덟 시, 열 시 그때쯤에 한 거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정확하지 그게 확인은, 네, 못한 거이긴 한데, 이렇게 보면 저는 그때 레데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요새 레데리 하다 보니까, 아, 레데리용 glitch 좀 하다가 하다가 튕겨가 그냥 게임 자체가 뭔가 버그 이제 에러인지 뭔가 몰라가지고 그냥 튕겨가지고 glitch 삼아서 좀 테스트 하려다가 그 준비하는 거 이제 초기화를 하는 그 리셋이 있는데 그거다가 튕겨가지고 glitch 못하고 날리고 두 번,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한 번 하는데 두 번째에서 튕겨가지고 실패하고 그렇게 돼가지고 실패한 거 보니까 이제 저장돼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거기서 이제 리셋을 계속 돌려가지고 할 수 있다는 게 있는데 그거 하려다가 네트워크 끊었다가 다시 들어 연결하니까 업데이트 뜨더라고 보니까.
We make it funky.
그래가지고 그것도 glitch cancel 돼가지고 완전 그냥 다 날라가고, 솔직히 그거 금괴 좀 많이 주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좀 애매해가지고 할까 말까는 했었는데 뭐 어쩔 수 없긴 하죠.
What are we doing there?
뭐 레데리랑은 뭔가 좀 많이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림상 저긴 저쪽엔 깔끔해 보였는데 그러고 보니 내구도가 없네요. 이건
Push them into traps with that.
좀 깔끔한 버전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역시. 어? 삼지창? 아, 삼지창은 아니고 농업용. 예. 아니 이거는 좀 너무 가까운데 이게. 그래도 뭐, 예. 아, 이게 좀 아쉬운 게 여기 한짝, 한 짝이 없네 여기. 이렇게 양쪽에 있긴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왼쪽 위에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스파이크는 달고
You're gonna make kebabs out of them.
음, 중장갑 그래도 뭐 방어력은 예, 올리는 게 나으니까 아마 이 차체 요쪽이 아마 예, 방어력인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머슬카류라든가 예, 클래식 차량 예, 좀 많이 예, 뜨이긴 했, 음, 나오긴 했었는데 아마 이 차 자체가 아마 그런 쪽이기도 하고 위치도 좀 아니었, 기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안 맞나?
Stay safe, right? I think I just got a hard on. Nice. Oh yeah, sexy shit.
머플러가 예, 좀 깔끔하게 됐네 지금. 고 조명됐고 상징. 음, 그나마 예, 요거로 하는 게 차라리 그냥 노멀로 해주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선택하게 하고 이게 깔끔하네요. 이게 깔끔한 버전이긴 했었구나. 아, 또 이름은 됐는데 이름은 열다섯 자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이건 됐고 지붕. 지붕은 강화 루프는 뭐 필요한가 근데? 뭐 있으니까 예, 달아주기는 하는데 음, 좀 뭔가 달아야 할지가 조금 그냥 그래서 그냥 있으니까 달아주는 정도다 보니까 지금.
Looking good. She's gonna run sweet.
맞아. 그러니 수직 점프 이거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조금 기능은 다른데 그 lowrider, 예, 그쪽에 있긴 했었죠. 아마 그쪽
Bulletproof kicks.
아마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거 정도였는데 이제 이렇게 점프로 이제 레이스 이렇게 달렸으니까 아마 맞던 것 같은데? 음, 이거 옵션 자체가 비싸긴 하네요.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할인 같은 거 없이 그냥 기본 가격으로 해가지고
Look out, coming through. <laughs>
예, 여기도 비싸고 근접지뢰 요거로 한번 예, 달아보고 차체 롤케, 아, 롤케이지가 있었구나.
That looks badass.
이렇게 해서 아레나 나오고
Sweet. Okay, later.
전장 준비. 뭔가 저기 좀 달려있는 게 좀 그냥 그렇긴 한데 옵션이 좀 미니씨 같은 경우, 아, 미니씨 웨스턴 가고일이라는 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좌우로 틀기가 조금 잘 안 됐던 것 같은데, 바이크랑 비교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얘는 좀 잘 돌아가네요. 좀 너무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핸들링이 좀 너무 잘 돼가지고 이제 뭐 완벽하게 그냥 획획 틀어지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좀 적당히 잘, 적당히보다 개인적으로는 좀 적당히보다는 좀 잘 돌아가가지고 더 약간만 조금 살짝 살짝 하는 정도? 그 정도로 해야지 좀 괜찮은 것 같긴 하네. 지금보다 너무 이제 확 돌아가니까 이렇게 돌리면은 이제 확 틀어지기는 한데 요거만 잘 조절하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앞에 이게 거의 이거는 그 그냥 스파이크 정도로 이제 쌓은 것 같은데, 그 예전에 뭐더라? 이거에 이제 지티에이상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상 초기 모델이라고 해야 될까? 아마 그렇게 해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이런 공격하려 한 게 아닌데, 이런 공격하는 기능에 기본적으로 있던 게 저거긴 하죠. 팬텀 엣지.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기는 한데 그나마 요런 몬스터 이제 트럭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가 이제 팬텀 엣지여서, 예, 그렇게 딱 생각이 들기는 한데, 확실히 이런 팬텀 엣지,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어디냐, 그 씨이오 전용 차고다 보니까 좀 어쩔 수 없기는 한데, 기본 그 팬텀 엣지 말고 기본 엣지를 해가지고 개조를 했으면 또 어땠을까 하고 나쁘진 않을 텐데, 그런 용으로 이제 특수 차고, 뭐, 특수 대형 차고 예, 따로 더 나왔으면 예, 괜찮을까 생각은 하는데 안 나오니 좀 아쉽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그런 거 덤프 트럭은 아니더라도 버스라든가 그런 거 좀 놀 수 있는 차고가 나왔으면 좀 나쁘지 않을 텐데. 점프를 하고, 점프력은 미니씨는 좀 그냥 좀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 얘는 좀 괜찮네요. 아니야, 미니씨를 가고일이었나? 가고일은 좀 많이 뭔가 묵직한 느낌이었는데 점프가, 그래도 얘는 좀 차 자체가 가볍다 보니까 점프력도 좀 괜찮네요. 이거 바이크보다, 아니 바이크가 점프력, 아니 근데 출력이 그렇게 되면 이게 더 좋긴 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니라 그 점착제를 달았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엘쓰리는 예, 점프고 알쓰리는 뒤를 보는 거고, 네모는 무기 변경, X는 X키 누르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동그라미는 이제 시점 변경이고, 세모는 내리는 거고. 아, 아 오른쪽 방향키였구나. 아, 이게 쓰던 키가 헷갈려가지고 이게 안 하다 보니까 뭔지 몰라서. 뭐야,
I think I'm freaking out. What the hell?
뭐 터지는 기능은 있는데, 예, 좀 전과 같이 그 이제 일반 차량, 예, 이제 요쪽에서는 크게 뭔가 효과를 본다는 느낌은 없네. 이게 보니까
Holy fuck!
느려지는 건가?
I think I'm freaking. Holy shit! I'm freaking out!
이렇게 보고 나서 지나가는 차량이 없네. 아, 효과 사라졌네. 그리고 자기가 밟아봤자, 예, 소용이 없기는 한데, 어, 확실히 자기가 이게 뭐냐 밟고 나가지고 그거의 효과는 있긴 하네요. 밟으니까 확실히 속도가 줄어들기는 하는데 엔피씨들은 이제 그 최대 속도로는 안 달리니까 그것까지는 좀 그냥 그렇긴 하네요. 그 확인은 하기가 애매하고. 뭐 아무튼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건 됐고, 뭐지? 아, 이거 차에 부, 차에도 붙는구나 이게. 오. 어, 방폭 한 번 되고 두 번에 터지네요. 예, 이것도. 그리고 모스보험회사에다 전화를 하면,
M M I, we expect the unexpected.
예, 얘도 비슷한 가격이긴 하네요.
Sure.
네, 요렇게 하고 이제 요 차량은 예, 끝이고, 뭔가 좀 괜찮은 차량이 아직은 뭔가 아직 이 테마에 뭔가 아직 뭔가 있을 만한 걸 아직 못 느껴가지고, 완전 아직 앞에가 다 기본 차량, 원래 놨던 차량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메인은 아레나 차량, 예, 그거를 한번 봐야지 어떨지 알긴 할 텐데, 뭐 아무튼 뭐 이번 예, 차량 영상은 여기까지. 예, 끝.